저희가 지금 이 갖고 온 육수인데요.
이게 현재 가게, 이게 매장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육수.
예, 매장에서 이제 갖고 온 육수인데 여기서는 사골 육수를 그냥 12시간씩 고을 수가 없으니까.
네.
그 육수가 두 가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네네네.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보여주시는 게 이제 여기가 사골 잡뼈 육수고요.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양지 육수입니다.
와, 무슨, 아니, 우유다, 우유.
아, 그래요?
응.
사골 육수 같은 경우는 60에 잡뼈 40. 하나는 양지고기인데요. 양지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삶아갖고 나오는 육수.
네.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지금 이제 합칠 거예요.
그 두 개 블렌딩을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와.
예, 지금 합치는데 이제 요거를 합치는 비율이 좀 따로 있습니다.
네.
합치는 비율이 좀 따로 있습니다.
네.
아, 저걸 얼마 하느냐.
네.
이제 비율이 이제 한 8대 2 비율로 들어갑니다.
8대2.
예, 예.
뭐, 그럼 사골이 많이 들어가요?
예, 사골이 이제 8, 양지가 이제 2 정도로 들어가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양지 육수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사골의 그 어떤 고소한 맛이나 진한 맛이 없어지고, 그리고 사골이 또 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좀 느끼한 맛이 납니다.
네. 네.
거기서 또 이제 맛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 아니야. 우리가 알토란은 우리 집에서 해먹도록 해줘야 되는 거야.
네.
응.
그럼요.
사장님이 아까 전에 봤을 때부터 얼굴이 조금 잘생기긴 하셨는데 조금 이기적이었어요.
<laughs> 제가
집에서 이렇게 좀 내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아니, 좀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집에서 낼 때는 이렇게 우리는 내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렇죠. 지금 굉장히 기분 좋지 않았어요.
예.
<laughs> 이거 우리 가게 와서 먹으란 얘기 아니에요. 아니, 당연히 맛있겠죠. 이미 전문가님께서 맛있다고 했는데.
예.
그때는 시판하는 육수도 많이 나오잖아요.
아, 많죠. 육수 시판하는 거 많아요.
예, 오땡땡 뭐 어디 어디 나오는 거, 그 육수를 사용하셔도 거의 흡사한 맛 낼 수 있는 정도로 저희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사용해도.
걱정하지 마시고.
네. 네, 됐습니다, 이제.
자, 양념장을 한번 만드는 걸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식용유를
아, 듬뿍 넣네? 고추기름 이런 거 만드나?
양념 만들 때 저렇게 기름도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죠. 예.
원래는 이제 고추기름을 내려면 고추 넣고 식용유 넣고 이렇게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센 불이면 타고 막 그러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그거를 좀 간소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면 후라이팬을 하지 않아도 고추기름이 나옵니다.
네. 지금 고춧가루에 식용유를 달군 기름을 넣었습니다.
네네네네. 고추가 한 60g 정도.
네, 60g.
예.
그래서 이 기름 만드는 거에 비법을 갖고 있는 육개장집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양파가 지금 가라는 건데
마늘 아닙니까?
잠깐만. 이게 마늘인데? 양파 어디 갔지?
여기 양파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어요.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양파. 그래서 양파 90g 넣었습니다.
네.
마늘 한 28g 정도 들어갑니다.
네.
28g까지.
28g.
28g.
그리고 생강 이렇게 좀 저희가 나눠놨습니다. 좀 작아갖고요. 5g 정도 됩니다.
네.
요게 뭔지 아십니까? 요게 뭔지 아십니까?
뭘까요? 분유 아니죠?
계란? 노란자?
잠깐, 노란 색깔 생강가루도 아닐 거고.
뭔 가루지? 우유가루?
레몬가루?
옥수수 가루입니다. 옥수수.
아, 옥수수가루.
옥수수 가루.
옥수수 가루가 들어가요?
아.
제가 사장님 가게에서 저거 먹을 때 이 단맛은 채소나 고기에서 나오는 다른 단맛이 좀
그게 아닌데.
근데 뭔지를 모르겠고.
있었어요. 아니, 저 전혀 몰랐어요. 저게 옥수수 가루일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아.
그리고 예, 참기름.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넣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대기는 요거를 이제 숙성을 좀 시켜야 돼요.
아, 이것도 숙성을 하는 거야. 얼마 동안요?
저희 같은 경우 한 3일 정도 숙성시켜요.
3일.
예, 숙성을 시키게 되면 이런 식의
예?
아.
전혀 다른데?
예, 이 뻘건기가 없어져요.
와.
네, 숙성을 시키게 되면.
근데 사실 우리가 먹는 육개장 이게 안 들어가거든.
저도 시래기는 처음입니다.
안 들어가요, 이게.
이 웬만한 이제 전통 육개장 같은 경우는 토란대랑 고사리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토란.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또 좋아하시는 분은 또 좋아하시는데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그건 가게에서 파는 거 아니죠?
아, 팔진 않네요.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 음식을 좀 선보이는 겁니다.
저는 맛있기만 하면 된다.
맛있으면 되지.
그래갖고 저희가 선택한 게 이제 시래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곧 우리 김장철이 오잖아요.
네네네.
그럼 우거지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우거지 넣어도 됩니까?
아, 우거지 넣어도 됩니다.
아, 우거지를 넣어도 돼요.
오.
저희가 이제 시래기를 선택한 거는 우거지, 뭐 시래기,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테스트했었습니다. 근데 식감이랑 고소한 게 최고 좋은 맛이 시래기였습니다.
아, 시래기.
아, 여러 가지 다 해보셨구나.
자, 시래기를 넣었습니다.
네.
또 뭐예요? 전분가루?
밀가루.
아, 밀가루 들어가요?
아, 밀가루를 삶을 때 넣네요.
네네.
설탕도 들어가고.
예, 설탕 들어가요.
네.
이 밀가루 같은 경우는 무청의 식감, 그다음에 부드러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오.
설탕 같은 경우는 또 아시겠지만 삼투압 작용.
아.
예. 이게 또 설탕이 하는 역할들이 좀 이 무청의 자체의 냄새가 살짝 있어요.
네.
그것도 좀 잡아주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시래기를 한 30분을 삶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30분은 뜸을 들여야 돼요.
어.
요게 이제 30분 동안 삶은 육수예요.
네.
그리고 이제 마늘 두 쪽, 생강 어슷 썰어 갖고 넣으시면 됩니다.
넣고
불 끄고 30분 동안 뜸 들이시는 거예요. 이 마늘 생강을 처음부터 넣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끓이면 시래기의 그 고유의 맛을 잃어버립니다. 생강이랑 마늘이 다 갖고 가버려요. 네.
아, 향이 세니까.
워낙 향이 세니까.
원래 세니까요. 그래서 뜸 들일 때 넣어야지만 생강이 미세한 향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래기에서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은은하게.
30분 뜸을 들였어요.
이제 요 시래기를 이제 뜸 들인 거를 손으로 비비면서.
그럼 그 많은 쓰레기를 다 일일이 다 그렇게 손으로 한다는 거죠?
예, 예, 비벼야 됩니다.
요즘 마트나 뭐 이렇게 장터 가시면 삶아서 이렇게 예, 불려서 한 시래기 많이 파니까.
네.
맞아요.
저희는 근데 이제 대파가 좀 크게 썰리거든요.
덤성덤성.
예.
고기 이제 만집니다, 망경님.
오, 많이 넣으세요.
예.
이거 다 넣는 건 아니죠?
형님, 이거.
이거 다 넣는 건 아니죠?
형님, 이거. 형님, 4인의 고기 이만큼 들어가면 재벌도 문 닫아야 돼요, 형님.
어? 아니야, 그 많이 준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많이도 이게 일반 고기도 아니고, 형님. 이게 좀.
거기도 야들야들한 게, 아우, 저 색깔 봐.
자, 이제 양념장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그 육수에다가 양념장이 제일 먼저 들어가네요.
장. 네.
예, 예.
지금 그 끓이실 때 대파, 시래기, 그다음에 소고기를 이렇게 지금 같이 넣으시는 건가요, 그럼?
네네, 같이 넣었어요.
하실 때도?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대파 같은 경우 뭐 처음부터 넣어갖고 오랫동안 끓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끓이는 이 시간이 4분, 5분 정도뿐이 안 돼갖고요.
네.
식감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아우, 냄새 좋다.
시래기 들어간 육개장 전 처음 먹어봅니다.
배고파 죽겠다. 와, 국물 색깔 봐.
와, 미친다.
응?
자, 이제 불 껐습니다.
안 뜨거워? 맛을 이야기해, 맛을. 시키지 말고. 어때, 맛을 어때?
와.
와,
아, 와가 맛이야?
22억 이유가 있는 겁니까?
아, 최고입니다.
괜찮아.
육개장 중엔 1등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최형욱 사장님의 육개장이 완성됐습니다.